출근하기 싫어. 어. 아, 뜨거.
이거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우선 결과물이 나오려면 당연히 촬영을 해야겠죠? 낮에 한번 찍고 밤에 한번 찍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여기엔 특별한 장비가 들어가는데요. 바로 스몰 에이치디사의 포커스 세븐이라는 모니터를 사용했어요. 제 개인 장비고, 여기에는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요. 그 기존 촬영본이랑 이렇게 비교해가지고 오버레이를 할 수 있어가지고 제가 참 좋아하는 장비 중 하나입니다.
아, 뜨거.
근데 찍고 나니까 저쪽에 차가 없더라고요. 이거 전혀 몰랐는데 어색함을 없애주기 위해서 BLENDER 프로그램에서 차를 모델링하고 뭐 라이팅, 쉐딩 뭐 등등등 해가지고 뽑았어요. 솔직히 이거 저가 말 안 했으면은 아마 저게 쓰리디인지 뭐 차인지 어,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았을 거라고 자신합니다. 네, 해 부분을 이렇게 합성을 해줬어요. 여기서는 쓰리디가 아니라 투디 기법으로, 그러니까 optical flare 그런 느낌처럼 이제 빛나는 구체를 얹어줬고요. 그다음에 이제 가장 지옥 같았던 puppet tool을 이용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하나 그림 그리듯이 잘 이어지도록 정말 시간 많이 걸렸어요. 여기서 시간 다 쓴 것 같아요. 솔직히 쓰리디보다 더 오래 걸렸어요, 이게. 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고, 이 작업을 안 해주면은 네, 이런 식으로 엄청 튀거든요. 이제 이걸 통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메꿔줬습니다.
아, 뜨거. 아, 출근하기 싫어. 어. 아, 뜨거.
어, 퇴근해야지.